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굴 시리즈로 굴 1탄으로 굴 칼국수가 올라갔고요. 2탄으로 굴전을 해드리겠습니다. 굴은 굉장히 굴이 실해요. 굉장히 싱싱하고 알이 굵어서 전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굴 씻는 법은 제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. 최종 화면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. 굴전 구울 때 들어가는 부추하고 당근하고 빨간 홍초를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. 먼저 계란을 풀어 볼게요. 계란 알이 좀 작은 계란이라서 계란은 5알을 준비했습니다. 계란에 있는 하얀 거 요런 거 알끈 같은 거는 다 제거해 주세요. 이렇게 잡아가지고. 다 제거해 주세요. 거품기로 노란자고 흰자하고 완전히 섞이도록 저어줍니다. 달걀 갠 물에 당근하고 썰어놓은 재료들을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간은 안 할 겁니다. 나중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굴전 해가지고 찍어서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소금 간을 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굴에 밀가루 옷을 입혀줄 건데요. 저는 이 쌀가루로 만든 부침가루를 옷을 입혀가지고 계란 물 푸는데 입혀가지고 그렇게 해서 굽도록 할게요.
이렇게 옷을 입혀줍니다. 굴이 굉장히 알이 굵고 실하고 굉장히 싱싱해요. 이렇게 무치는데도 굴 향이 싹 올라오거든요. 바닷속에 우유라 할 정도로 굉장히 영양가가 많고 보양 음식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제철에 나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이 굴도 엄청 스태미너에도 좋고 굉장히 몸에 좋은 제철 음식이기 때문에 많이들 해드세요. 국도 끓여 드시고 전도 해드시고 굴밥이라든지 굴 매운탕 같은 거 제가 시리즈로 굴 매운탕도 나갈 거거든요. 오늘은 전으로 해드릴게요. 이렇게 다 옷을 입혀주세요. 계란물에 굴 옷 입힌 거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예열을 해가지고 구워내도록 할게요. 굴은 너무 익으면은 딱딱해지기 때문에 생으로는 먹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중불에서 살짝 익혀주세요. 살짝 살짝 익혀냅니다.
센 불에서 하면은 굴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중약불에서 구워주세요. 중약불에서 구워야지 굴전을 먹을 때 육즙이 쫙쫙 나오거든요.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. 불을 끄도록 할게요. 한 접시 담아내겠습니다. 굴전을 찍어 먹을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진간장 2스푼 하고요. 식초 1스푼입니다. 고춧가루 약간 들어가고요. 통깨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완성입니다.